우리가 인생에서 가장 깊은 열망을 품고 이를 이루기 위해 최선을 다할 때 자주 느끼는 감정이 있습니다. 바로 그 소망이 마치 손에서 미끄러져 나가는 것처럼 아무리 노력해도 닿을 수 없는 느낌이죠. 이런 경험을 한 적이 있나요? 목표를 향해 열심히 달려가고 꿈을 시각화하며 뚜렷한 계획을 세워도 그 끝에 다가가는 것만 같지 않고 오히려 점점 더 멀어지는 것처럼 느껴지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흔히 자신에게 의문을 던집니다. 왜 내 소망은 이루어지지 않는 것일까? 왜 나는 계속해서 실패하는 것일까? 혹시 그 실패 뒤에는 우리가 눈치채지 못한 이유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겪는 실패와 어려움은 단순히 우리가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어떤 경우에는 그 자체가 중요한 과정을 거쳐야만 목표에 도달할 수 있도록 돕는 시험일 수 있습니다. 이 시험은 우주가 우리에게 주는 하나의 도전일 수 있습니다. 물론 많은 사람들은 이런 어려운 순간들을 단지 실패나 좌절로 받아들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상황들이 실제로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주는 기회일 수 있다는 사실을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우리가 꿈을 향해 나아갈 때 그 길은 항상 평탄하지 않습니다. 가끔은 가장 힘든 순간에 우리가 원하는 결과가 바로 코앞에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겪는 의심과 고통의 순간들은 그 자체로 실패가 아니라 오히려 우리가 목표를 이루기 위한 준비 과정의 일환일 수 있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있습니까? 이처럼 우리의 소망이 이루어지기 전에 우리가 마주하는 어려움은 단순히 우연히 일어나는 장애물이 아니라 우리가 더욱 강해지고 성장하기 위한 필수적인 과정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을 지나면 우리는 더 큰 성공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어떤 때에는 목표를 이루기 위해 최선을 다했지만 결과적으로 원하는 것을 얻지 못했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패 뒤에는 항상 그 이유가 있습니다. 우주는 우리가 준비가 되었을 때 우리의 꿈이 실현될 수 있도록 신중하게 시험을 준비하는 방식으로 작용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좌절이 아니라 우리의 성장을 위한 중요한 시험이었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종종 꿈을 거의 포기할 뻔하면서도 결국에는 성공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처럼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목표를 향해 꾸준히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겪는 고통과 실패의 순간들은 결코 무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들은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기 위한 중요한 과정이자 우리의 결단력과 믿음을 시험하는 과정일 수 있습니다. 에너지와 진동의 개념을 이해하는 것도 이러한 과정에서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주변 환경에 미치는 영향은 생각보다 더 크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 우리의 삶에서 중요한 변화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 심지어 우리 자신도 에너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는 물리학적으로도 입증된 사실로 모든 물체나 생각, 감정은 일정한 주파수로 진동하는 에너지의 일종입니다. 이것을 이해하는 것은 우리의 삶에서 더욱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키는데 중요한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기타줄을 튕겼을 때 그 줄에서 발생하는 진동이 공기를 통해 전달되며 소리가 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생각과 감정도 이와 유사한 방식으로 진동을 만들어냅니다. 우리가 기쁨이나 긍정적인 감정을 느낄 때 우리의 에너지는 높은 주파수로 진동하고 이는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반면 우리가 스트레스나 부정적인 감정을 느낄 때는 그 에너지가 낮은 주파수로 진동하게 되며 이는 주변 환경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진동은 우리가 직접적으로 볼 수는 없지만 우리는 그 영향을 자주 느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방에 들어갔을 때 갑자기 기분이 묘하게 불편해진 경험이 있나요? 그것은 그 공간에서 발생하는 낮은 주파수의 진동을 무의식적으로 감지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에너지가 긍정적인 사람을 만났을 때 그 사람의 에너지가 긍정적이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에너지의 진동은 단순히 그 순간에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전체적인 삶의 경험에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진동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단계는 자신의 에너지를 인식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루를 보내며 느끼는 감정과 생각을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자주 긴장하고 불안한 감정을 느끼나요? 아니면 기쁘고 낙관적인 감정을 느끼나요? 이를 인식하고 나면 우리는 의도적으로 자신의 에너지를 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는 감사의 힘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때 자연스럽게 에너지가 높은 주파수로 변화합니다. 또한 시각화라는 기법을 통해 원하는 결과를 이미 이룬 자신을 상상하며 그 감정을 경험하는 것도 유효한 방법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은 이러한 에너지를 변화시키는 작업이 항상 긍정적인 감정을 강제로 유지하는 것과는 다르다는 점입니다. 에너지를 조절하는 것은 우리의 의도적이고 의식적인 노력에 의해 이루어지는 과정입니다. 우리가 긍정적인 에너지를 발산할 때 그것은 주변의 상황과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궁극적으로 더 많은 기회를 끌어들이게 됩니다. 우리가 자주 접하게 되는 끌어당김의 법칙도 이러한 에너지의 법칙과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이 법칙은 우리가 어떤 에너지를 발산하느냐에 따라 그 에너지와 일치하는 사건과 기회들이 우리의 삶에 끌려온다는 것입니다. 즉, 우리의 주된 감정이나 생각에 따라 현실이 형성된다는 것입니다. 기분이 좋을 때 더 많은 긍정적인 경험을 하고 나쁜 기분일 때는 더 많은 부정적인 경험을 하게 되는 것은 바로 이 법칙의 작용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법칙이 중요한 점은 우리가 단순히 긍정적인 생각만 한다고 해서 원하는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깊은 잠재의식 속의 신념과 감정이 우리의 의식적인 생각과 조화를 이루어야만 진정으로 원하는 결과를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재정적인 풍요를 원한다고 하더라도 마음속 깊은 곳에서 자신이 부유할 자격이 없다고 믿고 있다면 그 에너지는 결국 현실로 나타나지 않을 것입니다.
따라서 끌어당김의 법칙을 효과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자신이 가진 생각과 감정의 에너지를 변화시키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는 습관적인 생각과 감정을 인식하고 그것이 자신이 원하는 것과 일치하도록 조정하는 작업을 의미합니다. 이 작업은 쉽지 않지만 그 과정에서 우리는 진정으로 원하는 것과 조화를 이루게 되며 이는 궁극적으로 우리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우리가 목표를 이루기 위한 과정에서 중요한 또 하나의 요소는 우리가 겪는 어려움이나 도전이 실제로는 우리의 성장과 변화를 위한 기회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우주는 우리가 진정으로 준비가 되었을 때 우리의 소망을 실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방식으로 작용합니다. 양자 물리학에서도 입자들이 여러 상태를 동시에 존재할 수 있는 특성을 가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더 유동적인 현실을 암시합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로 고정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떤 에너지를 발산하느냐에 따라 다르게 전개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에너지의 흐름을 이해하고 그것에 맞춰 나아가는 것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우주는 단지 우리가 원하는 것을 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진정으로 준비가 되었을 때 그 소망을 실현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시험과 도전을 통해 우리를 준비시키는 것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개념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주가 우리에게 어떤 방식으로 영향을 미치는지 더 깊이 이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겪는 많은 사건들이 단지 우연이 아니면 그 모든 것이 우리를 특정한 방향으로 이끌고 있다는 생각을 해보세요. 예를 들어 우리가 길을 걷다 우연히 만난 사람이나 우연히 마주친 상황이 인생에서 중요한 변화를 가져오게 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런 순간들은 우리가 그 상황에 대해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이끌어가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자주 지나치게 이성적이고 논리적으로만 생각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우주가 작용하는 방식은 논리적 사고나 계획적인 접근만으로 설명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감정, 생각, 그리고 에너지가 결합되어 그 속에서 특별한 변화를 일으키고 그 변화를 통해 현실에 영향을 미친다는 점에서 우리는 더 큰 그림을 이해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중요한 점은 우리가 무엇을 원하는지, 무엇을 진정으로 바라는지를 정확히 인식하고 그것에 대한 명확한 비전을 세우는 것입니다. 목표가 명확하면 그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에너지가 더욱 강하게 발산됩니다. 에너지는 우리만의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속한 사회나 커뮤니티, 더 나아가 전 세계적인 에너지의 흐름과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세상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사회적으로 어떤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는지에 따라서도 우리의 개인적인 삶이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때로는 이런 큰 흐름을 파악하는 것이 우리가 원하는 것을 이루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주변의 변화와 흐름을 민감하게 느끼고 그에 맞춰 자신의 에너지를 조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과 연결될 때 그 에너지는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며 그 흐름에 따라 우리의 목표가 가까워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목표를 향해 나아갈 때 그 과정에서 무엇을 더 해야 할까요? 에너지를 변화시키는 첫 번째 단계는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인정하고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신이 느끼는 감정에 대해 너무 자주 부정적인 시각을 가집니다. 이 감정은 좋지 않다. 이 감정은 나쁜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그것을 피하려고 하죠. 하지만 감정은 단지 에너지의 흐름일 뿐 그 자체로 좋거나 나쁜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점은 그 감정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그것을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부정적인 감정을 피하려 하지 않고 그것을 인정한 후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변형할 수 있는지 생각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불안하거나 두려운 감정을 느낄 때 그 감정은 우리가 어떤 새로운 도전을 앞두고 있음을 알려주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 감정을 부정적으로만 보지 않고 그것을 통해 우리가 성장할 수 있는 기회로 삼을 수 있다면 그 감정은 더 이상 우리를 위축시키지 않게 될 것입니다. 대신 우리는 그 감정을 긍정적인 에너지로 변화시키고 그것을 우리가 원하는 목표를 이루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힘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의 생각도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반복해서 하는 생각은 결국 우리의 에너지 주파수를 결정합니다. 이 생각들이 우리가 원하는 목표를 향해 나아가게끔 돕는 방향으로 설정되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나는 안 될 거야 라고 생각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부정적인 생각은 우리의 에너지를 낮추고 결국 그것이 현실이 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대신 긍정적인 마인드셋을 유지하며 가능한 것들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목표를 향해 나아갈 때 중요한 점은 그 목표가 단순히 우리가 바라는 바를 이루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 얼마나 성장했는가, 얼마나 많은 것을 배웠는가 하는 점입니다. 목표를 달성하는 과정 자체가 중요한 의미를 갖는 것입니다. 우리가 목표를 향해 나아가면서 겪는 어려움이나 도전은 결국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들고 우리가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중요한 기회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단순히 목표를 이루는 것뿐만 아니라 그 과정에서 더 깊은 이해와 깨달음을 얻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일들은 그 자체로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일이 뜻대로 되지 않거나 계획이 틀어졌다고 해서 그것이 반드시 나쁜 결과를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우리의 계획이 틀어지는 것이 더 큰 가능성을 열어주는 기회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가는 길이 예기치 않게 다른 방향으로 흐른다면 그 길에서 새로운 기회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 변화에 열린 마음으로 반응하고 그 흐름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신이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는 단지 물리적인 노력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우리의 내면적인 태도와 에너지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생각하고 어떤 감정을 느끼며 그 에너지를 어떻게 발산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현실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우리의 에너지가 세상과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 그것을 이해하고 조절하는 것이 우리가 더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중요한 열쇠가 될 것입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우리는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창조해 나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우리가 겪는 어려움은 결코 무의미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더 큰 꿈을 이루기 위한 중요한 디딤돌이 될 것입니다. 목표를 향해 나아가면서 우리는 단지 외적인 성취를 얻는 것뿐만 아니라 그 과정을 통해 내적으로도 성숙해지며 더 깊은 만족과 의미를 느낄 수 있게 됩니다. 결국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성공 그 자체가 아니라 우리가 그 목표를 이루는 과정에서 경험하는 변화와 성장이 아닐까요? 목표를 향한 여정에서 중요한 것은 그 과정에서 우리의 내면이 어떻게 변화하는지에 있습니다. 성공이란 단순히 어떤 결과를 얻는 것이 아니라 그 과정 속에서 자신을 발견하고 더 나은 사람으로 거듭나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목표를 달성하면 모든 문제가 해결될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목표를 이루는 순간에도 또 다른 도전과 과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목표를 이루는 것만큼 중요한 것은 그 목표를 향해 나아가며 얻는 깨달음과 경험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원하는 목표를 이루기 위해 매우 힘든 시기를 겪게 됩니다. 그럴 때 많은 사람들이 그 도전에 직면했을 때 좌절하거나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생깁니다. 하지만 이런 힘든 순간들이 결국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들고 우리의 에너지와 사고방식을 바꿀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비록 그때는 고통스럽고 어려운 시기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그 고통이 없었다면 우리는 지금의 자신을 만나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는 우리가 겪은 시련과 실패를 통해 더 큰 성취와 발전을 이뤄내는 과정을 이해하게 되는 순간입니다. 실패나 좌절을 겪을 때 우리는 종종 자신에게 너무 가혹하게 대할 수 있습니다. 실패는 끝이 아니라 또 다른 기회가 시작되는 지점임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패는 우리가 부족한 부분을 돌아보고 개선할 수 있는 기회를 주며 우리가 더욱 성장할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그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자책하지 않고 자신을 돌보며 계속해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그것을 배움의 기회로 받아들이면 결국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힘든 과정을 보다 유익하게 만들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원하는 목표를 명확하게 설정하는 것입니다. 목표가 구체적이고 명확할수록 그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과정에서의 방향이 분명해집니다. 우리는 종종 목표가 애매모호하거나 불확실할 때 방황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표를 명확히 설정하고 그것을 이루기 위한 작은 단계를 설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큰 목표가 이루어졌을 때의 성취감을 느끼기 위해서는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한 작은 과정들을 차근차근 밟아가야 합니다.
또한 목표를 향해 나아갈 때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아무리 어려운 상황이라도 긍정적인 시각을 유지하면 우리는 그 상황에서 배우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않게 됩니다. 우리가 가진 생각은 우리의 현실을 만듭니다. 부정적인 생각은 에너지를 낮추고 목표를 이루는 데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긍정적인 사고는 에너지를 높이고 우리가 원하는 것을 이루는 데 필요한 힘을 제공해줍니다. 우리가 매일 겪는 작은 생각과 감정들이 결국 큰 변화를 일으킨다는 점에서 자기 자신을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감정은 우리가 직면하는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반응할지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러므로 자신에게 긍정적인 말을 건네고 자신을 믿는 태도를 갖는 것이 그 어떤 외부의 어려움보다 중요한 힘을 발휘하게 됩니다. 마음가짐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우리 삶의 질은 크게 향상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과정에서 자신을 믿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발산하며 작은 실패를 받아들이고 그것을 통해 성장하는 과정이 반복되면 언젠가는 그 목표를 이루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 목표를 달성한 이후에도 그 과정에서 얻은 깨달음과 성장, 그리고 내면적인 변화를 계속해서 활용하고 발전시켜 나가는 것입니다. 목표는 우리가 이루어야 할 일일 뿐만 아니라 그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과정 속에서 우리가 경험하는 성장이 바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목표를 이루기 위해 힘든 과정을 겪는 동안 그 과정에서 얻은 경험들이 우리의 삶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들고 결국 그 경험들이 우리가 더욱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돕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그렇다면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꾸준한 노력과 인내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 노력은 단순히 힘들고 지루한 일이 아니라 우리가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한 중요한 과정으로 인식될 때 우리는 그 과정 속에서 큰 성취감을 느낄 수 있게 됩니다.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동안 어려움이 있더라도 그것을 극복하고 나면 더 강한 자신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목표를 이루는 순간 우리는 또 다른 목표를 향해 나아갈 준비를 하게 됩니다. 목표는 결코 끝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의 출발점입니다. 우리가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목표를 이루고 나면 그 순간을 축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때를 기점으로 다음 단계로 나아가기 위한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끊임없이 성장하고 발전하는 과정 속에서 인생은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집니다.